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박사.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네 번째 차량 소개시켜드릴 차례인데요. 자, 네 번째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하이라이트인데 경차죠. 빨간색 그것도. 왜 그러냐면 주위에서도 그렇고 너무 뭐 비싼 차만 한다, 경차 뭐 사오백짜리는 없냐, 이런 얘기를 좀 들어가지고 오늘 특별하게 모닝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올뉴모닝, 올뉴모닝이 거의 십일 년부터 나왔던 차량인데요. 이거는 십사 년식인데 등록은 십삼 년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그 등급은 올뉴모닝 럭셔리, 럭셔리 등급인데, 럭셔리라고 하면은 디럭스 스페셜 뭐 밑에 트렌디 등급이 많은데요. 스마트키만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키가 있으면은 럭셔리라고 보시면 되고, 럭셔리가 이제 중간 등급, 그래서 상등급입니다. 약간. 자, 이거는 무사고 차량이긴 한데 요 휀다 하나, 운전석 휀다 하나는 교환이 있습니다.
그 이게 신차 금액이 좀 비싼 차량이에요. 이게 천사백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어, 비싸대요.
그리고 휠도 좀 틀리고요. 딱 외관만 봐도.
네, 이게 예쁘더라고요.
네, 이게 또 안개등이 있냐, 경차는 그 차이가 있어요. 천사백이십오만 원인데 키로수는 지금 오만 오천 킬로 탔습니다.
어, 진짜 안 탔네요.
네, 당연히 여자분이 타셨고요. <laughs> 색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가격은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올카에서만 오백오십만 원에 한번 내놔 보겠습니다.
어, 어,
외관 상태 엄청 깨끗하죠?
네, 어,
뒤에도 한 오십 퍼센트. 이게 알로이 휠이라고 그러는데 동글동글 해가지고 외관은 깨끗합니다.
어, 귀엽다, 이거.
자, 미등 한번 켜볼게요. 경차는 특별하게 뭐 차이 나는 게 크게 없어요.
귀엽다.
뭐, 뭐 roof rack이 있냐 없냐, 뭐 크롬 몰딩이냐, 휠이 있냐 없냐, 그런 되게 기본적인 것 좀 차이 나는 건데요. 설명을 좀 이따 한번 드릴게요. 음, 근데 경차는 거의 뭐 천 씨씨다 보니까 팔백 씨씨, 천 씨씨 뭐 이 정도 되다 보니까 원래 잘 나간다거나 그런 거는 좀 기대하지 마시고, 연비.
아, 그래도 깔끔하네요.
예.
깔끔하지만 있을 건 다 있는 거고.
그쵸.
그럼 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일단 가죽 시트가 있냐 없냐.
어, 귀엽다.
네. 그다음 뭐 핸들 열선, 그다음 뒷좌석에 파워 윈도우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런 차이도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 키가 제일 중요하고요, 경차는. 근데 이 차량은 열선 시트 들어있고, 중요한 건 하이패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음, 어, 다 있네요.
네.
어, 그거 안 가지고 가셨네.
아, 손님 돌, 돌려드리겠네요. <laughs> 자, 지금 알았네요. 하이패스 있고 블랙박스 있고, 그리고 계기판 슈퍼비전이에요.
어, 이게 슈퍼비전이구나.
경차지만 슈퍼비전입니다.
어, 저게 예쁘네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됩니다.
들어가고. 아,
유에스비 다 되고요.
여성분이 운전하시긴 엄청 편하겠어요.
그렇죠. 손님 보내줘요. 자, 외관적으로나 내관적으로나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어, 진짜 십사 년식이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깔끔한데요?
신차 금액 대비 정말 괜찮은 금액대입니다.
네. 많이 빠졌죠. 금액대도 착하고, 어, 있을 건 다 있으니까. 솔직히 전 내비가 없을 줄 알았는데, 어, 아, 진짜 이거는 혼자 사시는 여성분이 딱 끌고 다니기 정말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어요. 자, 뒷좌석은 기대하지 마시고요. 아우, 이건 뭐 경차는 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시고요.
아, 맞아요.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네.
경차니까.
네. 트렁크 안 돼요.
혹시나 해봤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있어서 이걸 당기는 게 그래서 그렇지.
아,
또 신차 지급됐던 그런 것도 그대로 갖고 계십니다.
항상 경차들이나 다른 차들 보면 요게 있더라고요.
네, 그쵸. 해치백을 때문에. 자, 깨끗합니다.
어, 손잡을 때 어디 하나 있네요. 길에서 보면은 진짜 귀엽겠어요, 얘는. 색깔이 이뻐요, 일단 색깔이. 기아가, 기아나 현대차들이 이런 색깔을 참 잘 뽑더라고요. 아이고, 뒷자리는 확실히 좁긴 좁아요. 뭐 그래도 경차니까요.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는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저는 모닝에 저 내비가 들어가 있는 걸 처음 봤거든요. 거기다 계기판도 슈퍼비전이라고 해가지고 저거 은근히 시인성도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정말 깔끔하고 가죽 상태도 정말 좋고 시트 상태 최고, 외관도 최고.
자, 경차지만 굉장히 옵션이 풍부한 차량입니다. 신차금이 천사백이 넘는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이 내비게이션도 되어 있고 스마트키도 되어 있고 슈퍼비전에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가죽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엄청 많네요.
네, 그러니까 경차치고는 진짜 최고급 사양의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키로수도 오만 킬로밖에 안 탔고 뭐 무사고 차량이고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됐고요. 이 차량도 올카에서만 오백오십만 원에 정말 저렴하게 초특가로 한번 내놔보겠습니다. 자, 오늘 팀장님 네 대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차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많은 시청자분들이 저희 채널 보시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점점 발전하는 올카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kay.